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실수한 게요. 경제라는 게 뭐 대통령이 살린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라고 말한 사람을 뽑았어요. 그 결과 대통령이 경제에 대해서 일도 신경 안 쓰고 알지도 못해. 그리고 경제는 지금 이 년 반째 밑으로만 꼬라박고 있어요. 단가 공실률은 높아져가고 있고 수출은 아직도 취임 전 수준을 회복을 못하고 있고 무역 흑자가 났다고 주장을 하는데 수출이 늘어서 그런 게 아니고 수입이 더 많이 줄어서 흑자가 났고 수입이 줄었다는 것은 수출이 줄어들 거라는 걸 예고하는 거예요. 이걸 불황형 흑자라고 그러거든요. 실질 가처분 소득이 모든 소득계층에서 줄어들었고요. 주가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만 밑으로 깔고 있고요. 그 부동산은 지금 막 경매 매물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고요. 일종의 종말론적 상황의 초입 부분에 들어간 것 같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세수 결손은 작년보다 더 커졌다고 그러고요. 지금 시월까지.
네.
이런 조건인데 대통령은 경제가 이제 취임할 때는 아주 힘들었는데 이제는 기지개 켜고 좋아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경제를 대통령이 살리는 게 아닙니다라고 말한 사람을 뽑은 거예요, 지금.
어.
그 결과로 지금 온 국민이 얻어맞고 있는 거예요.